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산 위에 자리 잡은 고을은 감추어질 수 없다. 이와 같이 너희의 빛이 사람들 앞을 비추어 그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여라.
나는 세상의 빛입니다. 나를 따르는 사람들은 어둠 속을 걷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을 것입니다. 생명의 빛을 얻을 것입니다.
나는 진리의 샘입니다. 나를 따르는 사람들은 평생 목마르지 아니하고 진리의 샘을 만날 것입니다. 진리의 샘을 만날 것입니다. 나는 구원의 길입니다. 나를 따르는 사람들은 헛된 수고하지 아니하고 구원의 길을 찾을 것입니다. 구원의 길을 찾을
예, 2020년 1월에 시작한 빛소금 의료지원 운동이 벌써 5년 되었습니다. 빛소금 의료지원 운동은 우리 울산 대리구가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교회를 지향하면서 우리 울산 지역의 가장 어려운 처지에 있는 극빈자, 그리고 이주노동자, 그리고 탈북민, 또 장애인들 치료하기 위한, 이분들은 의료 혜택을 받을 수 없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분들 치료하기 위한 운동으로 시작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운동을 시작하고 또 유지하고 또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분들이 많은데, 특별히 이제 의사 선생님들, 또 많은 봉사자들, 그리고 많은 후원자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지난 5년 동안 우리 후원해 주신 후원금을 보니 10억 6천만 원 정도 되고, 이 금액으로 우리 지역 가장 어려운 분들 2,100여 분, 건수로는 6,200건 의료 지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5년 동안이지만은 많은 어려운 분들에게 의료 지원 운동을 통해서 우리 교회 사랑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Спасибо большое Центру помощи и вам, Церковь католической, за помощь. Не знаю, что бы я без вас бы сделал. 감사합니다.
ขอบคุณมากๆนะคะที่ช่วยเหลือ 감사합니다.
Em xin cảm ơn các mạnh thường quân với cả trung tâm nhà thờ đã hỗ trợ em lúc em bé bị corona với cả lúc em bé chào đời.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치료 받을 형편이 안 돼서 이렇게 외국인이라도 불구하고 이렇게 도와주신 가톨릭 기관이 정말 감사합니다.
Cố gắng làm việc thật tốt và sẽ hỗ trợ một phần nào đó cho quỹ để quỹ mình giúp đỡ những người tiếp theo ạ. Một lần nữa em xin cảm ơn và 감사합니다. 많이 감사합니다.
Junod Angelito입니다. Thank you for helping me. Thank you very much for supporting me. 너무 감사합니다.
저의 병원비를 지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울산시청에 계신 분들과 후원해 주신 모든 분들, 그리고 병원에 있는 의사 선생님들, 간호사들 덕분에 저는 다시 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ขอบคุณนะคะที่ช่วยเหลือ 감사합니다 ขอบคุณจริงๆค่ะ
Đã được sự hỗ trợ của nhà thờ và bệnh viện Mỹ Chư thì đã mổ và bây giờ tôi đến cảm ơn trung tâm và bệnh viện Mỹ Chư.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우리 의료지원 운동은 우리 천주교 신자들 중심으로 의사 선생님들, 봉사자들, 또 많은 후원자들 중심으로 이루어졌습니다만은 이 운동이 더욱 확산되고 우리 울산 지역에 더 많은 어려운 분들을 도와주기 위해서는 우리 신자들 중심으로만이 아니라 우리 울산 지역에는 많은 또 병원들이 있습니다. 지금도 큰 병원들이 우리와 협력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만은 더 많은 병원들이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또 우리 울산광역시의 시장님 중심으로 저희들 운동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또 시장님께서 또 적극적으로 도와주셔서 더 많은 분들이 동참하고 해서 더 많은 어려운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들의 바람입니다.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힘들고 어려움에 처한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하느님의 말씀을 적극 새기고 시행한 빛, 소금 의료 지원운동. 울산시 의사회의 재원치료 봉사활동을 모태로 시작한 이 운동은 국적과 인종, 신분을 초월해 인류애를 실천한 운동으로 승화됐습니다. 머나먼 이국 땅에서 치료의 따뜻한 손길을 받은 외국인 노동자들에게 한국은 친절하고 따뜻한 나라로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해외가 아닌 국내에서 국경 없는 의사의 역할을 하며 한국의 위상을 지구촌에 널리 떨쳤습니다. 빛, 소금 의료 지원운동은 앞으로도 가장 낮은 이들에게 새로운 희망의 등불이 되기 위해 뚜벅뚜벅 더욱 힘차게 걸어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지난 5년 동안 많은 성원과 후원을 아끼지 않은 천주교 신자분들과 울산시 지역의료기관 그리고 울산시 의료인협회 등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